안녕하세요 꾼님들, 자작꾼입니다. 자, 오늘 영상에서는 제가 랜턴을 하나 또 가지고 왔습니다. 바로 오라이트 랜턴인데요. 짜잔! 이렇게 하나는 이렇게 작고 귀여운 미니 랜턴 오라이트 바톤 쓰리라는 제품이고요. 자, 이 제품 같은 경우는 얼마 전에 제가 리뷰했던 오벌브mc라는 무드등 있었죠. 그 무드등이 크리스마스 세트로 이렇게 출시가 됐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두 개의 제품 다 앞으로 십이월 십삼일부터 십이월 십팔일까지 오라이트에서 크리스마스 이벤트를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최대 오십 퍼센트까지 할인을 해주고요. 뭐 최저는 십오 퍼센트부터 시작을 한다고 해요. 그래서 혹시라도 오라이트 제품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이번에 크리스마스 이벤트 기회를 놓치지 마시길 바랍니다. 참고로 오늘 영상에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을 해주신 분에 한해서 제가 저번에 리뷰했던 오라이트 워리어 쓰리 있죠? 자, 이 녀석도 엄청 밝고 좀 비싼 제품입니다. 근데 뭐 저는 중복된 랜턴이 있어가지고 제가 이 미니 랜턴이나 이렇게 크리스마스 세트를 나눔을 하려고 했는데, 아, 이게 너무 예뻐요. 이거는 제가 좀 소유를 하고 싶어 가지고 제가 얼마 전에 리뷰했던 이 좀 고가품, 가격이 비싸서 망설이시는 분들, 어, 그런 분들을 위해서 구독자분 한 분을 추첨해서 드릴 테니까요. 지금부터 댓글로 신청을 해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발표는 십이월 십팔일 날 토요일 날 라이브 방송에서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이 두 개의 제품을 좀 상세하게 살펴보고 어떤 기능들이 있고 또 어떠한 불빛들을 내는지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장 먼저 이 작은 랜턴의 구성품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작고 귀여운 미니 랜턴 본체가 있습니다. 정말 사이즈가 아담하죠. 그리고 충전 케이블입니다. 유에스비를 이용해서 무선으로 충전할 수 있는, 그래서 이렇게 뒤쪽에 찰싹하고 달라붙는 이 충전 케이블이 있고요. 그리고 랜턴을 이렇게 분실을 방지하기 위해서 이렇게 스트랩을 연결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스트랩도 들어있네요. 그리고 랜턴을 보관할 때 이렇게 고급스럽게 파우치로 보관할 수 있도록 파우치까지 이렇게 준비를 해줬습니다. 자, 구성품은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고요. 이 랜턴을 실제로 한번 살펴보면서 이 제품의 성능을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랜턴 같은 경우는 바톤 쓰리라는 이름을 가지고 있는 랜턴이고요. 이렇게 안쪽을 돌려보시면 배터리가 내장식으로 들어가게 됩니다. 자, 배터리 같은 경우는 정말 작은 오라이트의 삼 점 칠 볼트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갔죠. 일육삼사공이라는 사이즈를 가지고 있는 리튬이온 배터리가 들어갔고요. 혹시라도 뭐 씨알 일이삼이나 그런 배터리를 사용해도 되냐고 여쭤보시는 분들이 꽤 많으시대요. 근데 기본적으로 이 랜턴도 고출력을 사용하기 때문에 다른 배터리를 껴서는 작동이 안 될 수 있다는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이쪽을 보시면 기본적으로 오링이 돼 있어서요, 방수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리고 이 뒤쪽에는 이렇게 클립이 있는데, 클립은 오라이트는 항상 양쪽 클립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쪽에서도 끼울 수 있고 또 반대쪽에서도 끼울 수가 있어요. 이 녀석 같은 경우는 사이즈가 작다 보니까 정말 가볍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낚시를 할 때 이렇게 모자에 껴서 헤드랜턴으로도 사용할 수 있어요. 기존의 랜턴 같은 경우는 무거워서 모자에 꼈을 때 모자가 이렇게 주저앉은 경향이 있는데, 이 랜턴 같은 경우는 정말 작아서 이렇게 캠라이트로도 사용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낚시나 우리가 또 캠핑을 가서 음식을 먹을 때도 간단하게 이렇게 모자에 껴서 사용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어요. 작은 녀석이 밝기가 밝다 보니까 여러 용도로 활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앞쪽으로는 스위치가 있는데, 스위치 같은 경우는 여기 가운데 쪽으로 배터리 잔량을 표시를 해줍니다. 녹색과 빨간색 이렇게 표시를 해줘서 배터리가 어느 정도 남아있는지 확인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전원을 켜보면 가운데 녹색이 들어오면서 배터리 잔량을 표시를 해줍니다. 그래서 한번 클릭하면 이렇게 전원이 켜지고요. 한번 클릭하면 꺼지는 방식입니다. 그리고 또 버튼을 켜서 누르고 있으면 이렇게 밝기가 변하는 방식이고요. 밝기 같은 경우는 총 오 단계로 바뀝니다. 꺼져 있는 상태에서 누르고 계시면 가장 약한 밝기가 이렇게 켜집니다. 자, 이 밝기 같은 경우는 moonlight mode라는 모드고요. 이십 일 동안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아주 작은 밝기입니다. 영 점 오 루멘을 가지고 있다고 해요. 그래서 정말 비상시에 그럴 때 쓰는 그런 밝기 같아요. 근데 쓸 일은 없겠죠. 너무 약해서. 자, 그리고 또 한 번 누르고 계시면 이제 로우 모드. 로우 모드 같은 경우는 십이 루멘이고요. 약 서른세 시간을 사용할 수 있다고 해요. 뭐 이 모드도 거의 쓰진 않을 것 같아요. 너무 약해서. 자, 또 누르고 계시면 이번에는 미디움 모드. 자, 미디움 모드 같은 경우는 육십 루멘입니다. 이 모드 같은 경우는 우리가 텐트 안에서 이렇게 좀 내부 공간에서 뭔가를 찾을 때 사용하거나 뭔가를 비출 때 사용하면 충분히 밝은 밝기를 가지고 있어요. 야외에서는 크게 밝게 비춰주지는 못하지만 실내에서는 이 육십 루멘도 충분히 밝은 밝기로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또 우리가 낚시를 할 때 정말 좀 연한 불빛이 필요할 때, 그럴 때 사용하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사용시간은 일곱 시간 반까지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누르고 계시면 이번에는 삼백 루멘. 자, 삼백 루멘은 정말 밝아요. 우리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사용하는 랜턴 정도의 밝기가 돼요. 평상시에는 이 삼백 루멘으로 주로 사용하시면 충분히 밝은 랜턴을 사용하고 있다라고 느끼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자, 이 삼백 루멘 같은 경우는 한 시간 삼십오 분 정도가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작은 녀석이지만 은근히 오랜 시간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이 랜턴의 장점인 것 같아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터보 모드. 터보 모드는 더블 클릭을 하시면 이 밝기 같은 경우는 천이백 루멘입니다. 물론 터보 모드라서 일 분 삼십 초밖에 작동을 안 해요. 일 분 삼십 초가 지난 후에는 방금 전에 보여드렸던 삼백 루멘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그래서 일시적으로 우리가 좀 밝게 비춰야 할 때, 그럴 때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이렇게 간단하게 살펴봤으니까 이제 야외에 나가서 이 녀석의 실제 밝기를 한번 보여드려 보도록 할게요. 자, 집 앞에 이렇게 깜깜한 곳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이제 바톤 쓰리를 켜서 어두운 곳을 지나가면서 어느 정도로 밝혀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삼백 루멘으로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루멘이어도 이 어두운 곳을 밝히는 데는 충분한 밝기를 가지고 있고요. 자, 여기서 천이백 루멘 터보 모드. 자, 정말 밝아지죠? 와, 작지만 진짜 밝기가 엄청납니다. 물론 기존에 엄청 밝은 그런 랜턴보다는 그렇게 밝진 않지만 이렇게 생활에서 쓰기에는 너무 좋은 랜턴 같아요. 자, 아파트에도 이렇게 깜깜한 곳이 있죠. 지나갈 때 바톤 쓰리 하나 키면 이렇게 밝아집니다. 터보 모드. 터보 모드 키면 정말 밝네요. 짧은 시간이지만 터보 모드가 확실히 밝아요. 지금 이것도 정말 깜깜한 곳인데 한번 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삼백 루멘. 자, 아파트 T편인데 이 바톤 쓰리 작은 녀석 하나면 이렇게 밝혀줍니다. 정말 밝죠? 자, 터보 모드. 이렇게 터보 모드를 키면 전체적으로 엄청나게 밝아집니다. 자, 약간 빛이 확산형이라서 이 제품도 생활에서 사용하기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사이즈가 이렇게 작으니까 사용하기가 정말 편리할 것 같아요. 간단히 포켓에 가지고 다니면서 필요로 할 때 사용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아, 진짜 밝다. 작은 녀석이 진짜 엄청납니다. 사이즈가 크면서 정말 밝은 랜턴들은 솔직히 많이 있는데 이렇게 작은 녀석이 이 정도 밝기를 비추는 건 아우, 너무 메리트가 있는 것 같아요. 자, 지금 이렇게 모자에 캡라이트처럼 장착을 해봤습니다. 아, 가볍다 보니까 무게감이 전혀 없어요. 그래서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 밝기도 이렇게 앞쪽을 비춰보시면 어, 정말 밝아요. 그래서 우리가 낚시나 캠핑, 또 생활에서도 이렇게 모자에 딱 끼고 정말 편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동안 작은 랜턴을 많이 사용을 해봤지만 작은 랜턴 중에 가장 마음에 드는 밝기를 가지고 있는 것 같아요. 아, 진짜 밝죠? 무엇보다 무게감이 가벼워서 정말 편하게 사용이 되는 것 같아요. 이번에는 이 오벌브mc 크리스마스 세트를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얼마 전에 제가 이 오벌브엠씨를 리뷰를 했는데 정말 인기가 많았어요. 이 작은 녀석이 정말 감성을 좀 자극할 수 있는 그런 분위기를 낼 수 있는 랜턴이라서 인기도가 상당히 많았는데 이번에 이렇게 크리스마스 세트로 출시를 했다고 합니다. 가격대는 조금 비싸게 구성이 될 것 같은데 이번 할인 이벤트에서 구입하시면 그래도 기존에 판매하던 가격보다 조금 저렴하게 사실 수 있는 것 같아요. 두 개의 가격을 비교를 했을 때요. 그래서 혹시 이 예쁘장한 오벌브mc 크리스마스 세트를 원하시면 이벤트 때 꼭 참여하시면 될 것 같아요. 자, 그럼 이 제품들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오벌브엠씨가 두 개가 들어가 있습니다. 하나는 레드, 하나는 그린으로 이렇게 두 개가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귀여운 산타, 그리고 귀여운 오바디, 이렇게 오바디와 산타가 들어가 있는데요. 자, 한 개는 이렇게 산타 아래쪽에 이렇게 끼워 주시면 이제 산타가 빛이 납니다.
자, 이렇게 은은한 산타가 되기도 하고요, 밝은 산타가 되기도 합니다. 오, 화난 것 같네. <laughs> 자, 그리고 빨간 산타도 되고요, 초록 산타. 아, 초록 산타 이쁘다. 무드등으로 위쪽에 산타 하나 놨을 뿐인데 은근히 좀 분위기가 있어 보여요. 자, 그러면 이번에는 이 오바디에 한번 또 장착을 해볼게요. 자, 오바디에는 이렇게 충전 단자가 있습니다. 오바디도 이렇게 찰싹하고 달라붙는 방식이에요. 물론 내부에 배터리가 있어서 충전이 되는 건 아니고요. 이렇게 위쪽을 눌러서 전원을 켜고 이런 식으로 놓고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이렇게 사용하실 때 충전을 하면서도 사용을 할 수가 있어요. 물론 산타도 이 아래쪽에 충전 단자가 있으니까 똑같이 이렇게 무선 충전으로 충전을 하면서 이 두 개를 다 켜놓을 수가 있습니다. 그럼 오랜 시간 무드등으로 사용할 수 있겠죠. 이 무드등 은근히 귀엽지 않나요? 뭐 크게 엄청나게 화려한 건 아니지만 작은 무드등이 은근히 분위기를 연출해 주는데 도움이 되는 것 같아요. 한번 야외에서 사용하는 모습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이렇게 오라이트 두 개의 제품을 사용을 해봤습니다. 이 바톤 쓰리라는 작은 미니 랜턴도 정말 밝기가 밝아서 작지만 이 사이즈에서 나오는 밝기가 밝아서 너무 마음에 들었고요. 이 오벌브 엠씨라는 무드등도 이 산타와 오바디가 함께 더해져서 캠핑시나 차박시에 좀 분위기를 up해줄 수 있는 그런 아주 멋진 녀석인 것 같아요. 특히나 크리스마스에 사용을 하면 너무나 예쁘겠죠. 크리스마스 세트로 나와가지고 이 두 가지의 제품 다 너무나 만족스럽게 사용을 한 것 같아요. 혹시라도 오라이트 제품에 관심이 있으셨다면 십이월 십삼일부터 십팔일까지 진행되는 크리스마스 이벤트에 참여하셔가지고 좀이라도 할인된 금액으로 구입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